자, 핵심포인트 15번 장기손해보험의 특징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출제 경향은요, 두 가지 유형이에요. 첫 번째는 장기 손해보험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맞는 것은 종합 문제가 출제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보험기간 묻는 지문 1개, 그 다음에 특별계정의 운용에 대한 지문 1개, 만기 환급금에 대한 지문 1개, 자동복원에 대한 지문 1개, 이런 식으로 해서 맞는 거 틀리는 거 숫자를 좀 바꾼다든지 내용을 뒤집어서 이렇게 출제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종합 문제에 대비하기 위해서는 자주 출제되는 지문이 있는 만큼 그 문제를 좀 보시면서 자주 출제되는 지문 위주로 핵심 내용 위주로 여러분이 기억하시는 게 필요하겠고요. 그 중에서도 자동 복원에 대한 문제는 맞는 것은 틀리는 것은 해서 시험 문제가 자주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특히나 80% 이상 손해가 나지 않으면 보험 가입 금액이 복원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80%라고 하는 숫자를 바꾸는 지문이라거나 아니면 가입 금액이 복원이 되는지 안 되는지 이런 형태의 지문들이 출제되고 있으니까 여러분이 자동복원 제도에 대해서는 더 꼼꼼하게 챙겨두실 필요가 있겠고요. 자, 특징 한번 살펴보시면 보험 기간은 통상 3년 이상이에요. 이거를 1년 이상, 뭐 10년 이상, 뭐 경우에 따라서는 1년 이상이고 매년 몇 년까지는 갱신을 해야 되는 이런 형태로 숫자를 바꾸는 문제들 많이 출제되고 있어서 여러분이 3년 이상 꼭 기억해 두시고요. 보장성 보험 같은 경우는 별도로 저희가 보험 기간을 제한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저축성 보험 같은 경우는 15년 이내로 제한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시험 문제에는 보장성 보험을 15년 이내로 제한한다든지 아니면 저축성 보험에 제한이 없다든지 아니면 저축성 보험을 15년 이상 가입할 수 있다든지 이런 형태의 지문들 출제되고 있으니까 여러분이 보험기간 정리해 두시고요. 두 번째, 일반 계정이 아닌 특별 계정에서 운용되는 경우, 일반적으로 저희가 크게 세 가지의 상품이 특별 계정에서 운영이 되죠. 개인연금 저축하고요, 퇴직연금하고요, 그 다음에 장기 손해보험이에요. 그런데 이 장기 손해보험이 특별 계정에서 운영될 때 저축보험료만 운영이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순보험료 중에서 위험보험료와 사업비에 해당하는 부가보험료는 특별계정에서 운영이 안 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시험 문제에는 장기손해보험의 순보험료는 특별계정에서 운용된다. 순보험료는 저축보험료와 위험보험료를 합친 거죠. 그러니까 틀린 지문이고요. 예를 들면 저축보험료는 특별계정에서 운영되지 않는다. 이것도 틀린 거죠. 그래서 저축보험료만 운용된다는 거 여러분이 기억해 두시고, 만기 환급금. 만기 환급금은 만기가 되면 당연히 지급하는 거예요. 그런데 지급하지 않는 경우 보험 가입금액의 80% 이상에 해당하는 보험금을 이미 지급한 거죠. 재물보험 같은 경우는 전손으로 간주하는 거고요. 상해보험이나 인보험 같은 경우는 사망으로 간주할 수 있는 큰 사고가 난 거예요. 이런 경우에는 그 보험금을 지급하면서 계약이 소멸이 됩니다. 계약이 소멸이 됐기 때문에 만기가 됐다 하더라도 별도의 만기 환급금은 지급하지 않는 것이고요.
만약에 금리 연동형이다. 이럴 경우에는 금리에 따라서 환급금이 달라지는 거죠. 그러니까 계약 당시에 예상 만기 환급금보다 많아질 수도 있고 적어질 수도 있다. 간혹 가다가 많아질 수는 있지만 적어질 수는 없다. 뭐 이런 지문이 나오기도 합니다. 지문 기억하시고요. 자동복원제도라고 하는 것은 한 번 사고가 났을 때 지급한 보험금이 가입금액의 80%, 숫자 바꿔서 시험 문제 많이 나오고 있고요. 그 미만인 경우, 그러니까 80% 이상만 보험금이 지급되지 않는다 그러면 이미 지급했기 때문에 남아있는 가입금액을 차감하는 것이 아니라 다시 원래 가입금액으로 복원하는 거죠. 그러니까 보험 가입금액의 공제, 차감이 없어지는 제도, 이것이 자동복원 제도다. 기억해 두시고, 키포인트는요. 여기는 아무래도 특징을 물어보는 문제고 숫자들이 많죠. 3년, 뭐 15년, 80% 이런 숫자에 관련돼서 내용을 바꾸는 지문들이 많이 출제가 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숫자를 정확하게 암기해 두는 것, 예, 이것이 키포인트가 되겠습니다.